법을 만나기 전에 나는 참 성질이 못됐었어요. 교무회의를 할 때도 항상 교장 교감 선생님께 벌떡 일어나 대항하곤 했어요. 군사독재 시절이라 저항정신을 자랑으로 생각했고 의식 없고 주관이 없는 사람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적이 무척 많았습니다. 이 법을 만나게 되고 큰 스님의 가르침을 생활에 적용하면서 회의 시간에 입을 다물기 시작했고 마주쳐도 인사는커녕 얼굴을 돌려버렸던 많은 선생님들께 무조건 머리를 숙여 인사를 했어요. 한두 달 지나니 그분들도 마음을 열더라고요. 꼬부라진 마음들을 내려놓고 마음을 돌리고 나니 세상에 미운 사람이 하나도 없어졌어요. 한 달에 몇 번씩 들락거리던 병원도 가지 않게 되고 그렇게 자주 아프던 아이들도 병원은커녕 약 한 번 먹지 않고 잘 자랐습니다. 그때 깨달은 것이 상대를 향해 내가 뱉은 독설들이 모두 칼이 되어 나한테 떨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업식 대행스님. 사람이면 누구나 이 세상 다 살고 갈 때에 따라오는 것은 업식밖에 없는데, 이 업식이 본성을 가림으로 보지도 듣지도 못하고 그 업식대로 따르게 됩니다. 그러므로 생전에 돼지처럼 살았으면 돼지가 될 것이고 독사 같은 마음으로 살았으면 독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기가 아는 것, 우주법계가 다 알고 모든 만유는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자기가 지은 것 고스란히 자기가 받게 되어 있습니다. 모두가 마음 짓고 마음 먹었기에 먹은 대로 받는 것입니다. 업식이 사람의 자궁으로 들어가 부모의 정혈을 빌려 몸을 집으로 삼고 영원한 생명 즉 불성과 계합하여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. 업식은 생전에 돼지짓을 했으면 돼지 자궁이 고래 등 기와 집인 줄 알고 독사짓을 했으면 독사의 배속을 대궐처럼 느끼게 됩니다. 전자의 사람으로 살다가 독사굴로 들어가니 몸받아 나와서야 비로소 인간으로 살던 습 때문에 그냥 독사지옥을 느끼며 고통을 받게 됩니다.
마음이 아름다우면 아름답게 태어난다. 만물만생이 벌레에서부터 인간에 이르기까지 남녀의 만남이 있음으로써 모든 게 이루어지고 탄생됩니다. 저 아래 생물서부터 위에 이르기까지 남편은 남편대로 자기 아내를 두고도 다른 여자를 탐하시는 분들이 있고 여자들도 자기 남편을 두고도 다른 남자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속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도 진저리를 칠 겁니다. 그걸로 인해서 발목이 잡히고 발목이 잡힘으로써 차단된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자유의 세계로 넘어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.
그래서 오계 중에 사음을 하지 말라 했죠. 그거야 잠시 잠깐 한 찰나지만 그 한 찰나가 얼마만큼 자신을 차단을 시키고 얼마만큼 고초에서 떠나지 못하게 창살 없는 감옥에다 가두는 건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. 잘났으면 얼마나 잘나고 못났으면 얼마나 못났겠습니까? 한 찰나 살고 갈 것을 마음이 아름답고 행동이 아름다우면 족하지 않습니까? 못난 사람이 못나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잘난 사람이라고 해서 잘나게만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. 마음이 아름다우면 요 다음 생엔 아름답게 태어날 거고 또 원한이 맺힌 사람은 또다시 복수를 하고 야단들을 하게 됨을 알아야 합니다. 조금도 애누리가 없이 자기가 한 것대로 받으니 이 노릇을 어찌해야 좋겠습니까? 닥치는 대로 살다가 죽으면 고만이라면 누가 뭘 하겠습니까? 하지만 생각을 해봅시다. 오다 가다 남의 따귀를 한 대 올려 붙이고 발길로 차면 가만히 있지 않고 야, 이 자식아, 너 가만히 있는 사람 왜 때려? 하고 들이덤벼서 또 때린단 말입니다. 그거와 똑같습니다. 모르고 진 죄는 모르게 받게 마련이고 알고 진 죄는 알게 받게 되니 어떡합니까? 몇 마디 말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렇지 알고 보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. 한 10년 전의 얘기입니다만 길을 오가다가 봤는데 풍뎅이나 개미나 온통 남녀에게 연연하고 그렇게 탐하고 돌아가는 거를 보면서 야, 참 저게 도대체 뭐길래 모두가 아무것도 모르고 눈도 멀고 귀도 먼 채로 그냥 쫓아서 저렇게 해야만 되는 건 줄 알고 저러고들 있으니 벗어나질 못하는구나 한 적도 있습니다. 왜 인간이 돼서도 그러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까? 내 마음으로 벗어난다면 그렇게 안 하고도 정말 재미있고 자비를 느끼면서 내가 사랑하려면 하고 말려면 많은 자유자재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끄달려야 합니까? 여러분들은 그 비밀을 모를 겁니다. 정말 모를 겁니다. 자유스럽게 사랑을 베풀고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유인의 자비심 말입니다. 광력의 자비를 베풀 수 있다면 모두가 같이 1분 1초도 틀리지 않게 사랑할 수 있는, 영원히 베풀 수 있는, 영원히 가질 수 있는, 영원히 버릴 게 없는 도량으로서 우리의 삶으로서 그렇게 둘 아니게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. 말은 이렇게 띄엄띄엄 뜨게 얘기하지만 지금 한 마리 말을 떠나서 본다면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너무도 큰 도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.